아, 날 참 대단하다. 제가 사는 경산에서 370km를 달려왔습니다. 아우, 굉장히 머네요. 그래도 강원도 화천쯤 오면은 뭐 낮에도 시원하고 밤에도 굉장히 시원하다고 생각해서 왔는데 의외로 여기도 한낮 기온이 35도, 36도까지 올라갑니다. 굉장히 뜨거워요. 더군다나 이 넓은 저수지에 바람이 불 때는 조금 그래도 견딜만 한데 지금같이 바람이 없을 때는 선풍기가 없이는 낚시하기 힘들 만큼 굉장히 뜨겁습니다. 지금 태양도 굉장히 뜨겁게 장렬하고 있고, 여하튼 뭐 휴가를 겸해서 사실은 왔습니다. 일행들도 있고, 그 한 가지 나은 것은 이 근처에 뭐 낚시를 하다가 한낮에 낚시를 하다가 뜨겁고 땀이 많이 나면은 상류에 올라가면은 뭐 손발을 씻을 수 있는 정도의 조그마한 물이 내려오는 곳이 있습니다. 빨리 하고 땀을 좀 흘리면은 조금 샤워도 하고 그렇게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곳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기 전에는 붕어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떡붕어도 48.5도 나왔고 토종도 42가 나왔는데 제가 오는 날부터 해서 지금 물이 조금씩 빠지고 있습니다. 며칠 전부터 해서 하루에 한 5cm에서 10cm까지 계속 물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뭐 조황은 제가 오늘 낚시를 해봐야 알겠지만은 여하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해서 좋은 붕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지인분들이 그 맛있는 밥과 맛있는 반찬 참 잘 먹었습니다. 이제 밥 먹고 와서 이제 해가 지고 나니까 바람이 불고 조금 시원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앉은 자리가 8호 쪽에 최상류권입니다. 8호가 생각보다 수심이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 제가 앉은 최상류인데도 정면으로 던지면 수심이 한 2m 이상 나오고 양 연안 쪽으로는 1m에서 1m 20 정도 나갑니다. 그 지형 자체가 제가 앉은 곳이 오른쪽에 보시면은 수초가 쫙 형성이 되었습니다. 저기 이제 고뿌리 형태로 언덕을 넘으면서 살짝 내려가는 그런 지형이고, 뭐 제가 이런 지형을 워낙 좋아하니까 언덕을 올라서 타고 내려오는 붕어를 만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지금 저 물색도 이곳이 워낙 맑은데 다른 곳에 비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탁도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물색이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아주 푸른 물색과 고기들이 움직이는 그런 황토색 물색을 띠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준비를 해서 낚싯대를 던져야 될 것 같아요. 그 해가 떨어지니까 조금 그 바람이 불어주기 좀 나았네. 아, 참 낮에는 굉장히 덥더만. 이야, 이 참, 이 전경이, 이 골짝골짝이 드론으로 띄우면 굉장히 멋있는데, 지금 제가 낚시하고 있는 곳이 38선 위에 비행금지 구역이랍니다. 드론 자체를 못 띄우니까, 야, 이 풍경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굉장히 아쉽습니다. 제 혼자 눈에 담아가겠습니다. <laughs> 미끼는 지금 뭐 준비는 다 해가지고 왔습니다. 옥수수, 지렁이, 글루텐, 뭐 심지어는 뭐 지부제까지 여러 가지 준비를 해가 왔는데, 일단은 옥수수를 먼저 한번 해보고 입질이 없으면 글루텐 종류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 크고 실한 바늘에 여기 걸맞는 붕어 한 마리 딱 물어주면 좋은데, 여기 뭐 블루길 배스, 그 심지어는 뭐 버들치, 떡붕어, 또 며칠 전에 낚시하신 분들은 뭐 자라에다 메기, 장어까지 <laughs> 없는 어종이 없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어종이 그 살고 있는 모양입니다. 제가 여기서 낚시해 보는 건 처음이지만은 먼저 하신 분들 얘기에 의하면은 뭐 대형 떡붕어도 있고 토종붕어도 있고, 특히 자라하고 장어도 나온답니다. 자라에 장어까지. 우리는 딴 거 필요 없다. 붕어만 나오면 됩니다. 저희들은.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발전 방류를 한다고 하네요. 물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 시점이 되면은 뭐 10시나 11시나 12시 되면은 더 이상 빼지는 않는다 그래요. 일단은 그 시각 되기 전까지는 물이 조금 수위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낚싯대를 11대를 펴었습니다. 뭐 짧게는 28대부터 길게는 44대까지 총 11대를 펴었고, 그 우측 같은 경우에는 살짝 올라오는 언덕, 꽃뿌리 자리를 지나면서 언덕에서 살짝 내려온 자리인데 수심은 1m 정도 나가고요. 낚싯대 길이가 4위대인데도 수심이 연안 쪽에 1m 밖에 안 나갑니다. 그 부위부터 해서 짧은 데가 30대인데 오히려 수심이 1m 3, 40 이상 나갑니다. 그러니까 저 언덕에 넘어오면서 조금 이제 골로 깊어졌다가 이제 평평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수심대인데, 총 11대 중에 수심이 작게는 1m부터 해서 많게는 2m까지 수심이 나옵니다. 지금 육안에 보이지는 않지만은 물이 불으면서 이 육초대가 바닥에 가득 있습니다. 지금 이제 채비를 던지면은 어떤 그런 바닥을 찍었는 거는 채비가 잘 내려가는데, 채비가 내려가다 걸리는 거는 육초대에 얹혀 있습니다. 인위적으로 이제 봉돌을 하나 더 달아서 붕어 입질을 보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요. 뭐 제일 왼쪽 같은 경우는 낚시 길이가 제일 깁니다. 오늘 뭐 44대인데 수심은 1m 1, 20 정도가 나옵니다. 과연 저 좌측 우측 고부형 지형 그 연안 쪽에 고기들이 먼저 붙느냐, 정면에 깊은 쪽 2m 쪽에서 바로 타고 오느냐, 뭐 그런 제가 낚시를 해보면서 입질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옥수수로 지금 하고 있고요. 지금 다른 미끼를 잡아 넣으면은 잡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잡어들 등살에 미끼가 견뎌나질 않습니다. 일단은 초저녁에는 옥수수를 하다가 잡어들이 좀 빠져난 다음에 이제 글루텐이나 생미끼나 여러 가지 준비하는 미끼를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해가 오른쪽으로 떨어지면서 이 넓은 파로 전경이 탁 트여 있는 게 아우 멋있습니다. 보고만 있어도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여기다 더 보태서 오늘 멋진 붕어 한 마리 봤으면 좋겠습니다. 날씨도 이제 바람불이 시원하고 붕어 한 마리 뭐 나와주면 좋겠다. 자, 지금 시간이 12시가 다 됐습니다. 초저녁에 케미를 끼우면서 던져놨던 게 꼼짝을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뭐 작은 붕어부터 해서 잡어들도 굉장히 많이 덤볐는데 오늘은 이상하리만큼 찌의 반응이 전혀 없습니다. 찌 높이가 지금 보면 굉장히 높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 처음에는 수면하고 같이 맞춰놨는데 물이 빠지면서 찌톱이 쫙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물이 이제 방류가 조금 덜 되면은 좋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입질이 없어요. 뭐 새벽녘이나 아침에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깊은 쪽이나 얕은 쪽이나 고기들의 움직임이 일단은 없습니다. 밤새 낚시하면서 새벽녘이나 아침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야, 이상하리만큼 입질이 찌에 미동이 전혀 없네.
자, 지금 이제 날이 밝으려고 합니다. 오늘 철수를 해야 되는데 평소와 같이 뭐 오롯이 밤낚시를 하질 않고 오늘 낚시를 하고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잠깐의 휴식을 취했습니다. 휴식을 취하고 나왔는데 찌의 변화는 없고 채비를 회수해서 미끼를 보니까 미끼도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그 조금 전에 날이 막 밝기 전에 글루텐을 다시 말아서 던져놨습니다. 지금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요. 일단은 지금 이 시간부터 날이 완전히 셀 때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끼의 변화도 좋고 이제 붕어가 움직이면은 한 번의 기회는 찾아올 것 같습니다. 어이구, 아, 피레미 참 깜짝깜짝 놀라겠다.
참 미치겠다. 이야, 중태기 크다. 우와, 첫 입질이 잡읍니다. 이 중태기, 일명 버들치인데 일명 그 중태기라고 얘기하죠. 요놈이 아침에 날이 밝으면서 찌를 성가시게 가지고 노네요. 토종 민물고기 버들치입니다. 깨끗한 수질에서 사는 토종 버들치. 진짜 전혀 입질이 없다가 <laughs> 한번 나와주는 게 버들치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알았다, 보내줄게. 성질도 급한 기라. 자, 한 마리 했습니다. 버들치. 가거라. 아이씨, 짜증나네. <laughs> 야, 잡아가 올리긴 올리는데 후킹이 안 된다. 자, 이제 낚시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8호호에서 새로운 아침을 맞이합니다. 먼저 왔던 우리 회원분들이 굉장히 조항이 좋아서 저도 한번 올라와 봤는데, 제가 올라오기 전에는 사자를 포함해서 하루에 마리수의 붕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제가 오기 전에 떡붕어 48.5cm, 토종붕어 43cm, 그리고 뭐 월치급 이상 되는 붕어를 마리수로 잡았습니다. 가늘이 장날이라고. 제가 올라와서 낚시를 하는 시점부터 이 넓은 8호호에 물이 하루에 한 10cm 가량 빠졌습니다. 제가 어제까지 저 건너편에서 낚시를 해봤는데 뭐 붕어도 잡고 잉어도 잡고 자라도 잡았는데, 오늘은 새로운 포인트, 굉장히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서 와서 낚시를 해봤는데 오늘은 찌의 미동이 전혀 없습니다. 아침 낚시를 더 실행을 해보려고 생각 중인데, 사실은 여기는 뭐 지인분들이 하시는 얘기가 해가 뜨면은 입질이 전혀 없다고 해요. 조금 있으면 앞쪽에 해가 뜨고 있는데 오늘도 굉장히 덥습니다.
뜨거운 태양이 뜨기 전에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아쉽습니다. 멀리 와서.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곳에서 열심히 해서 좋은 붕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